정주영의 마지막 도전 2부. 사막에서 그리고 판문점에서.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돌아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제 주영이의 이야기 후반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1970년대 중반, 주영이는 50살이 넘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도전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50살이 되면 안정을 추구합니다. 쌓아온 것을 지키려 합니다. 더 이상 큰 모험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주영이는 달랐습니다. 그는 더 큰 꿈을 꾸었습니다. 이번에는 세계를 무대로 했습니다. 그 무대는 바로 중동이었습니다. 1970년대 석유 값이 폭등하면서 중동 국가들이 갑자기 부자가 되었습니다. 1973년 석유 파동 이후 석유 값은 하루아침에 4배로 뛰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쿠웨이트, 아랍에미리트 같은 나라들은 엄청난 오일 달러를 벌어들였습니다. 그들은 도로를 만들고 건물을 짓고 항구를 만들고 싶어 했습니다. 사막 위에 현대 도시를 세우려는 야심찬 계획이었습니다. 세계 각국의 건설 회사들이 몰려들었습니다. 미국의 벡텔, 유럽의 부이그, 일본의 가지마 건설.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대기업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수십 년의 경험과 최첨단 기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본도 풍부했고 국제적인 명성도 있었습니다. 그때 주영이가 말했습니다. 우리도 중동으로 가자. 직원들이 놀랐습니다. 간부회의실이 술렁였습니다. 사람들이 말렸습니다. 사장님, 거긴 너무 멉니다. 날씨도 너무 덥습니다. 언어도 안 통하고 문화도 다릅니다. 무슬림 문화는 우리와 완전히 달라요. 그리고 사장님, 우리가 무슨 경쟁력이 있습니까? 미국이나 일본 회사들이 이미 다 차지했습니다. 하지만 주영이는 단호했습니다. 세계로 나가야 해. 한국에만 있으면 안 돼. 한국은 작은 나라야. 여기서만 일하면 결국 한계가 온다. 세계로 나가야 진짜 큰 기업이 될 수 있어. 그는 계속 말했습니다. 미국 회사들은 비싸. 유럽 회사들도 비싸. 일본 회사들도 비싸. 하지만 우리는 달라. 우리는 더 싸고, 더 빠르고, 더 열심히 할 수 있어. 그리고 우리에겐 절실함이 있어. 그게 우리의 무기야. 1976년 그는 사우디아라비아로 향했습니다. 비행기가 착륙했습니다. 문을 열자마자 뜨거운 공기가 밀려왔습니다. 그곳은 사막이었습니다.
낮에는 50도가 넘고 밤에는 영하로 떨어졌습니다. 끝없는 모래 언덕만 보였습니다. 초록색이라고는 하나도 없었습니다. 동행한 직원이 말했습니다. 사장님, 여기서 어떻게 공사를 합니까? 주영이는 사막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울산도 처음엔 갯벌이었어. 갯벌을 메워서 조선소를 만들었잖아. 사막이든 바다든 인간의 의지로 극복할 수 있어. 샵샵 첫 계약을 향한 도전. 사우디 정부와의 미팅이 있었습니다. 수십억 달러짜리 항만 건설 프로젝트. 주베일 항만 건설 프로젝트였습니다. 페르시아만의 거대한 상업 항구를 만드는 계획이었습니다. 세계 유수의 기업들과 경쟁해야 했습니다. 회의실에 들어서니 미국, 유럽, 일본 회사 대표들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들은 고급 양복을 입고 두꺼운 제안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현대건설팀을 보고 속으로 비웃었습니다. 미국 회사 대표가 먼저 발표했습니다. 우리는 파나마 운하 건설에 참여했습니다. 뉴욕에 마천루를 세웠습니다. 유럽 회사 대표도 발표했습니다. 우리는 200년 전통의 회사입니다. 유럽 전역에 우리가 만든 건축물이 있습니다. 일본 회사 대표도 발표했습니다. 우리는 최첨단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정밀함에서는 누구도 우리를 따라올 수 없습니다. 현대건설의 발표 차례가 왔습니다. 주영이는 천천히 일어났습니다. 그의 손에는 화려한 자료가 없었습니다. 그저 사진 몇 장뿐이었습니다. 주영이는 말했습니다. 우리는 가난한 나라에서 왔습니다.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다들 의아한 표정이었습니다. 자기 나라가 가난하다고 말하는 사람은 처음이었습니다. 하지만 가난에서 벗어나는 방법을 압니다. 그는 첫 번째 사진을 보여줬습니다. 경부고속도로 건설 사진이었습니다. 전쟁의 폐허에서 도로를 만들었습니다. 돈도 없고 장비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2년 6개월 만에 428km 고속도로를 완성했습니다. 세계 건설 역사상 가장 빠른 기록입니다. 사우디 관리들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조금 흥미로워하는 표정이었습니다. 두 번째 사진을 보여줬습니다. 울산 조선소 사진이었습니다. 갯벌 위에 조선소를 세웠습니다. 기술도 없었습니다. 설계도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2년 만에 세계 최대 규모의 조선소를 만들었습니다. 지금 그 조선소에서는 세계에서 가장 큰 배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는 잠시 멈췄다가 천천히 말을 이어갔습니다. 우리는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드는 사람들입니다. 남들이 안 된다고 할 때 우리는 해냈습니다. 남들이 5년 걸린다고 할 때 우리는 2년 만에 끝냈습니다. 그의 목소리가 힘을 얻었습니다. 왜 그럴 수 있었을까요?
우리에게는 절실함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실패하면 안 됩니다. 실패하면 가족들이 굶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죽을 힘을 다해 일합니다. 잠을 줄이고 밥을 빨리 먹고 쉬는 시간도 줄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경쟁력입니다. 그의 눈빛은 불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께 약속합니다. 우리를 선택하시면 기한보다 빨리 끝내겠습니다. 품질은 최고로 하겠습니다. 가격은 가장 저렴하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번도 여러분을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회의실이 조용했습니다. 사우디 왕자가 주영이를 똑바로 쳐다봤습니다. 왕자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당신의 열정이 느껴집니다. 현대건설을 믿겠습니다. 계약이 성사되었습니다. 주영이는 조용히 웃었습니다. 이제 시작이야. 진짜 일은 지금부터야. 사막 공사가 시작되었습니다. 한국에서 수천 명의 인부들이 왔습니다. 그들은 가족을 한국에 두고 돈을 벌기 위해 사막으로 왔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린 인부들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게 무슨 더위야. 낮에는 50도의 더위, 밤에는 영하의 추위. 모래바람은 눈앞을 가렸습니다. 텐트를 치고 임시 막사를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텐트 안도 더웠습니다. 에어컨은 없었습니다. 물도 귀했습니다. 바닷물을 정화해서 써야 했습니다. 밥도 제대로 못 먹었습니다. 모래가 밥그릇에도 들어갔습니다. 일주일이 지나자 인부들이 힘들어했습니다. 사장님, 너무 힘듭니다. 이건 사람이 할 일이 아닙니다. 차라리 한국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러자 주영이는 말했습니다. 나도 여기 있다. 조금만 더 힘내자. 그는 인부들과 함께 텐트에서 잤습니다. 같은 밥을 먹고 같은 물을 마셨습니다. 사장실 같은 건 없었습니다. 에어컨 있는 사무실도 거부했습니다. 리더는 함께 먹고 자야 한다. 그래야 진심이 통한다. 내가 시원한 데서 자면서 어떻게 너희에게 힘내라고 말할 수 있겠냐? 새벽 4시, 주영이는 제일 먼저 일어났습니다. 인부들을 깨웠습니다. 자, 일어나자. 해가 뜨기 전에 일해야 해. 해가 뜨면 너무 더워서 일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새벽과 저녁에만 일했습니다. 한낮에는 텐트에서 쉬어야 했습니다. 그 시간에 주영이는 인부들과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고향이 어디야? 가족은 잘 있어. 아이들은 몇이야? 인부들은 가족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울었습니다. 사장님, 보고 싶습니다. 주영이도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나도 보고 싶어.
하지만 조금만 참자. 우리가 여기서 번 돈으로 아이들 대학 보내고 집도 사고 행복하게 살 수 있어. 지금은 힘들지만 나중에 웃을 수 있어. 그는 또 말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잘해야 다른 한국 회사들도 올 수 있어. 우리가 실패하면 한국은 후진국으로 남는 거야. 하지만 우리가 성공하면 한국의 위상이 올라가는 거야. 우리는 돈만 벌러 온 게 아니야. 한국의 이름을 알리러 온 거야. 인부들이 감동했습니다. 저분을 위해서라면 뭐든지 하겠습니다. 다음 날부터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인부들은 더 이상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서로를 격려했습니다. 힘내. 우리 가족 생각하자. 우리가 한국을 빛내는 거야. 공사 속도가 빨라졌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모래바람이 장비를 망가뜨렸습니다. 크레인이 고장났습니다. 트럭도 멈췄습니다. 직원이 보고했습니다. 사장님, 장비를 한국에서 새로 가져와야 합니다. 그러면 한 달은 걸립니다. 한 달이면 공사가 늦어집니다. 약속을 못 지키는 겁니다. 주영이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안 돼. 고쳐서 쓴다. 정비팀이 밤새 장비를 분해했습니다. 모래를 털어내고 부품을 닦고 기름을 갈았습니다. 부품이 없으면 만들었습니다. 철판을 잘라서 끼워 맞췄습니다. 3일 밤낮을 작업했습니다. 마침내 장비가 다시 움직였습니다. 환호성이 터졌습니다. 해냈다. 주영이는 정비팀을 안아줬습니다. 잘했어. 역시 우리는 할 수 있어. 또 다른 문제가 생겼습니다. 콘크리트가 굳지 않는 것입니다. 너무 더워서 콘크리트가 제대로 굳지 않았습니다. 기술팀이 고민했습니다. 사장님, 이 더위에서는 콘크리트 작업이 불가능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는데? 온도를 낮춰야 합니다. 어떻게? 얼음을 넣으면 됩니다. 그럼 얼음을 구해. 한국에서 냉동 컨테이너를 가져왔습니다. 얼음을 만들어서 콘크리트에 섞었습니다. 온도가 낮아진 콘크리트는 제대로 굳었습니다. 사우디 감독관이 놀랐습니다. 어떻게 이런 방법을 생각했습니까? 주영이는 웃었습니다. 필요하면 방법이 나와요. 공사는 약속한 날보다 빨리 끝났습니다. 품질도 완벽했습니다. 사우디 정부는 감탄했습니다. 준공식에서 사우디 왕자가 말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은 진정한 파트너입니다. 앞으로도 계속 함께 일하고 싶습니다. 현대건설의 이름은 중동 전역에 퍼졌습니다. 리비아, 쿠웨이트, 이라크, 오만, 바레인, 중동 곳곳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1980년대 현대건설은 중동의 전설이 되었습니다. 중동에서 일하는 한국 근로자가 10만 명이 넘었습니다. 현대건설만 5만 명을 고용했습니다. 수백억 달러의 공사를 완수했고 그 돈은 한국 경제의 숨통이 되었습니다. 당시 한국은 외화가 부족했습니다. 수입하려면 달러가 필요했는데 달러를 벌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중동에서 벌어온 달러가 한국을 살렸습니다. 경제학자들은 말했습니다. 중동 특수가 없었다면 한국 경제는 무너졌을 것입니다. 정주영 회장이 나라를 구한 겁니다. 하지만 주영이는 자만하지 않았습니다. 아직 멀었어. 더 잘해야 해. 우리가 지금 잘한다고 교만하면 금방 망한다. 항상 겸손하고 항상 노력해야 해. 그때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리비아에서 공사 대금을 주지 않는 것입니다. 수억 달러의 손실. 현대건설은 리비아에서 대규모 도로 건설 공사를 완료했습니다. 약속한 날짜에 약속한 품질로. 그런데 리비아 정부가 돈을 주지 않았습니다. 한 달이 지났습니다. 두 달이 지났습니다. 세 달이 지났습니다. 돈은 오지 않았습니다. 직원들이 걱정했습니다. 사장님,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리비아 정부를 상대로 소송을 걸까요? 주영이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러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법적으로 싸우면 몇 년은 걸린다. 직접 가서 만나야 해. 누구를 만나시렵니까? 카다피. 모두가 놀랐습니다. 사장님, 카다피 대통령은 만나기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무서운 독재자입니다. 주영이는 단호했습니다. 그래도 가야 해. 내가 직접 말해야 통한다. 1984년 주영이는 직접 리비아로 날아갔습니다. 카다피 대통령을 만나기 위해 대기했습니다. 하루, 이틀, 사흘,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드디어 연락이 왔습니다. 대통령이 만나주시겠습니다. 카다피의 집무실로 안내되었습니다. 엄중한 경비, 긴장된 분위기. 카다피 대통령이 앉아 있었습니다. 군복을 입고 선글라스를 낀 채 주변에는 무장한 군인들이 둘러싸고 있었습니다. 주영이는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대통령 각하, 우리는 약속을 지켰습니다. 약속한 날짜에 완성했고 품질도 최고였습니다. 리비아의 사막을 가로지르는 1200km 고속도로를 만들었습니다. 이제 각하께서 약속을 지킬 차례입니다. 카다피가 노려봤습니다. 긴장된 순간이었습니다. 군인들이 총을 움켜쥐었습니다. 주영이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눈을 똑바로 보고 서 있었습니다. 각하, 우리는 정직한 사람들입니다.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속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약속을 지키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각하도 약속을 지키는 분이라고 믿습니다. 침묵이 흘렀습니다. 30초, 1분, 2분. 그러나 잠시 후 카다피가 웃었습니다. 당신 같은 사람은 처음 봅니다. 대부분의 사업가들은 나를 무서워합니다. 벌벌 떱니다. 하지만 당신은 다르군요. 당당합니다. 좋습니다. 돈을 드리겠습니다. 카다피는 손을 들었습니다. 지금 당장 현대건설에 공사대금을 지불하라. 전액을. 위기가 해결되었습니다. 그의 당당함이 통했던 것입니다. 리비아를 떠나며 직원이 물었습니다. 사장님, 무섭지 않으셨습니까? 주영이는 웃었습니다. 무섭지. 하지만 두려워하면 지는 거야. 상대가 아무리 강해도 우리가 정직하고 떳떳하면 이길 수 있어. 그게 내가 배운 거야. 1990년대 후반 주영이는 70이 넘었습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은퇴할 나이, 손자들 보면서 편안히 지낼 나이. 그러나 그의 마지막 꿈은 돈이나 사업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평화였습니다. 한반도는 여전히 긴장 상태였습니다. 남과 북은 서로를 총으로 겨누고 있었습니다. 50년 가까이 가족들은 헤어진 채였습니다. 주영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의 고향은 북한 강원도 통천이었습니다. 아버지 무덤도 거기 있었습니다. 50년 동안 가지 못했습니다. 꿈에서만 고향을 봤습니다. 죽기 전에 한 번만이라도 고향에 가고 싶다. 1998년 84세 나이에 그는 또 한 번 세상을 놀라게 했습니다. 소 1001마리를 북한에 보내겠다고 발표한 것입니다. 사람들이 물었습니다. 왜 소를 보내십니까? 왜 1001마리입니까? 주영이는 잠시 생각하다가 말했습니다. 17살에 소 한 마리를 팔고 서울로 갔지. 그때 아버지가 키우던 소였어. 내가 몰래 팔았어. 그 소 값으로 서울 가는 기차를 탔고, 그래서 지금의 내가 있어. 이제 그 소 값을 갚으려고, 1000배로 갚으려고. 그래서 1001마리야. 사람들이 감동했습니다. 하지만 반대도 많았습니다. 북한은 적국입니다. 왜 적에게 소를 줍니까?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주영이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북한도 우리 동포야. 그들도 배고파. 아이들도 굶고 있어. 같은 언어를 쓰고 같은 조상을 가진 사람들이야. 도와야지.
우리가 도와야 해. 1998년 6월 트럭 500대의 소를 실었습니다. 장관이었습니다. 트럭 행렬이 끝없이 이어졌습니다. 전 국민이 지켜봤습니다. TV에서 생중계했습니다. 그는 직접 소떼를 이끌고 판문점을 향했습니다. 판문점, 남과 북의 경계선. 수십 년 동안 총으로 겨눈 곳. 주영이는 그 선을 넘었습니다. 그 순간 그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내 고향이다. 내가 태어난 곳이야. 50년 만에 고향 강원도 통천의 땅을 밟았습니다. 북한 사람들이 나와서 맞았습니다. 처음엔 경계했습니다. 하지만 소들을 보고 주영이의 눈물을 보고 마음이 열렸습니다. 한 북한 노인이 다가왔습니다. 고향이 어디십니까? 통천입니다. 여기가 내 고향이에요. 아, 그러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노인이 주영이의 손을 잡았습니다. 두 사람 모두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제는 싸우지 맙시다. 함께 삽시다. 소들을 전달했습니다. 북한 사람들이 고마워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 소들로 우리 아이들이 우유를 마실 수 있습니다. 그 후 그는 김정일 위원장을 만났습니다. 평양으로 초대받았습니다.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김정일 위원장이 물었습니다. 왜 이런 일을 하십니까? 주영이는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여기가 내 고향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같은 민족이기 때문입니다. 언젠가는 다시 하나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김정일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언젠가는. 주영이는 제안했습니다. 금강산 관광은 어떻습니까? 금강산은 정말 아름다운 곳입니다. 남쪽 사람들이 와서 보면 좋겠습니다. 관광객들이 오면 북한에도 도움이 될 겁니다. 김정일이 생각했습니다. 좋습니다. 해봅시다. 그 결과 금강산 관광길이 열렸습니다. 1998년 11월 첫 관광선이 출항했습니다. 남한 사람들이 북한 땅을 밟았습니다. 50년 만에. 금강산을 보고 사람들은 울었습니다. 아, 정말 아름답구나. 우리 땅이구나. 우리 산이구나. 이산가족들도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50년 만에 가족을 만나는 사람들. 그들은 서로를 부둥켜 안고 울었습니다. 어머니, 아들아, 오빠, 동생아. 주영이는 멀리서 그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눈물을 닦았습니다. 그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소 한 마리보다 평화가 더 비싸다. 돈보다 중요한 게 평화야.
우리가 함께 살 수 있다면 그게 가장 큰 성공이야. 하지만 그의 몸은 이미 지쳐 있었습니다. 평생 쉬지 않고 일한 몸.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한 몸. 병이 찾아왔습니다. 암이었습니다. 의사가 말했습니다. 회장님, 이제 쉬셔야 합니다. 입원하셔야 합니다. 주영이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직 할 일이 많아. 금강산 사업도 계속해야 하고 북한과의 교류도 이어가야 해. 아직 쉴 수 없어. 2001년 초 몸이 더 나빠졌습니다. 걷기도 힘들어졌습니다. 그래도 그는 계속 일했습니다. 병상에서도 보고를 받았습니다. 직원들이 와서 회사 상황을 보고했습니다. 회장님, 이번 분기 실적이 금강산 관광객이 몇 명. 주영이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아. 잘하고 있어. 하지만 여기를 더 개선하면 좋겠어. 고객들이 더 만족할 수 있도록. 2001년 3월 그는 병상에서 마지막 보고를 받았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약했지만 눈빛은 여전히 빛났습니다. 직원이 말했습니다. 사장님, 이제 쉬셔야 합니다. 아직 할 일이 많아. 회장님, 이제는 후배들에게 맡기셔야 합니다. 주영이는 잠시 눈을 감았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말했습니다. 그래. 이제 너희가 할 차례구나. 잘 부탁한다. 그리고 절대 포기하지 마. 힘들어도 어려워도 포기하지 마. 해보면 된다. 항상 해보면 돼. 그해 3월 21일 정주영 회장은 세상을 떠났습니다. 향년 86세. 그의 장례식에는 수많은 국민이 모였습니다. 대통령도, 기업인도, 그리고 평범한 사람들도 함께했습니다. 한 노인은 말했습니다. 저분 덕분에 우리가 잘 살게 되었어. 저분이 만든 고속도로 덕분에 우리가 빨리 이동할 수 있어. 한 중년 남자는 말했습니다. 그분이 만든 도로 덕분에 고향에 자주 가요. 그분이 중동에서 돈 벌어와서 우리나라가 발전했어요. 한 젊은이는 말했습니다. 그분 회사 덕분에 우리 가족이 밥을 먹습니다. 그분이 없었다면 우리는 어떻게 됐을까요? 한 중동 출신 사람도 왔습니다. 그분은 우리에게도 영웅입니다. 약속을 지키는 분이었습니다. 정직한 분이었습니다. 심지어 북한에서도 조전이 왔습니다. 정주영 회장의 평화를 위한 노력을 잊지 않겠습니다. 그의 묘비에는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 이 땅에 태어나서 이 땅을 사랑했고 이 땅을 위해 일했다. 이것이 정주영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남겨진 도전의 유산입니다.
그는 평생 이렇게 말했습니다. 시련은 있어도 실패는 없다. 포기하지 않는 한 실패는 오지 않는다. 그의 삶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너는 해봤어? 그리고 대답하게 합니다. 응, 해봤어. 그래서 할 수 있었어. 이제 그 정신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 속에 살아 있습니다. 오늘도 작은 도전 하나로 시작하세요. 그 한 걸음이 당신의 전설이 될 테니까.